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신명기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특정 사람에게만 국한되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바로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 이 절에서도 나온 것처럼 빈부의 격차에 따라서 은혜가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많이 배운 사람, 적게 배운 사람, 돈을 많이 가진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 아픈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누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어른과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부색에 따라서, 인종에 따라서, 국가에 따라서 달라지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 모든 인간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당시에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부계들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왔던 외국인들, 나그네, 고아, 객, 여성, 남성을 가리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홉 시에 일하러 온 사람이나 다섯 시에 일하러 온 사람이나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씩 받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받기로 약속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생각하기에 이릅니다. 나에게 주어진 그 은혜가 작은 것 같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그 은혜에 대한 책임은 나는 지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화를 불러 일으키는 것이죠. 내가 받은 은혜는 사모하면서 거기에 걸맞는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받은 은혜만 누리고 내 삶은 다시금 하나님께 돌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하고 같은 이치일 것입니다. 나 혼자 산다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손담비 씨가 나왔습니다. 손담비 씨의 일상을 쭉 같이 돌아보면서 마지막에 한 카톡 단체 공유방을 들어가는 것을 보았는데, 그것이 바로 무슨 모임이냐면 연예인들이 함께 모여서 하는 구십 일 성경 통독 단체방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일상에서 저렇게 바쁘고 치열하게 살아가는 연예인들도 마지막 하루의 삶을 돌아봤을 때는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만들고 내고 있구나. 드라마 바이블이라고 하는 어플이 있습니다. 드라마 바이블이라고 하는 어플에 보면 백여 명의 연예인들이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감동을 받고 그리고 간증으로 살아가는 이야기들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연예인의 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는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시간적인 제약뿐만 아니라 공간적인 제약, 만나는 사람들과의 부딪히는 갈등들, 일 속에서 일어나는 뭐 수많은 사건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려고 발버둥치는 그들의 책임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한번 다시 도전을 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떤 모습인가요? 교회 오는 사람들에게 구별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할 사람에 대해서 대상을 정해놓고 구별짓는 삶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말씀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다 적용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햇빛을 받는 것처럼, 마치 우리가 비가 오면 그 비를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맞는 것처럼 말이죠. 그 은혜는 지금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받은 은혜를 누가 책임지고 앞장서서 나아갈 것인가? 그 받은 은혜에 대해서 누가 먼저 감사의 표를 할 것인가는 여러분들이 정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차별을 두지 않고 누구에게나 동일한 은혜 안으로 들어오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